안녕하십니까. 지금 일곱 시 십팔 분. 좀 늦었어. 우리 오늘 중국 직원들 구정이 최고 최고 명절이기 때문에 구정 연휴 전에 한번 가서 전체 회식도 좀 하고 이벤트 아닌 이벤트 조그만 이벤트 선물도 좀 나눠주고 고생했다고 일 년. 오늘 갔다 내일 아침에 와요. 오늘 저녁 때 회식을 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비행기 타고 한국에 오는 걸로. 근데 요즘에 중국에서 쿠쿠밥솥이 최고 인기래요. 그래서 쿠쿠밥솥 몇 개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두면 안 떨어졌어.
뭐뭐 사셨나요?
홍삼, 화장품. 어, 거금 썼어. 진짜 거금 썼어. 뭔지 알아? 거기는 중국 글자로 조금 써있어. 맞다, 여기 와.
자, 찍었어요.
갔어요. 위에, 위에 좀 찍어줘.
찍었어요.
위에 공항. 위에 공항이에요. 야, 오늘 날씨 좋다. 이제 창고로 가요. 차.
네. 그 선물을 산 기준은 어떤 건지요?
그냥 샀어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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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내키는 대로. 내가 물고 나오는 거. 우리 오늘 직원들, 오늘 직원들 상품 정리해놨어.
아.
돈도 있어.
아. 선물은 뭔가요?
선물은 나름 쿠쿠밥솥 두 개. 오늘 저녁 때 식사하면서 뭔가를 조금 좀 할게요. 뭐를 할지 모르겠지만 식사하면서 좀 좋아했으면 좋겠어, 우리 직원들이. 그래도 일 년 동안 고생한 직원들인데. 알겠습니다. 알았어.
여긴 어딘가요?
우리 창고 오늘 왔어요. 오늘은 이제 구정전이라 한가합니다. 물건도 없고 우리 회사는 지금이 최고 비수기입니다. 일 년 중에.
로고 보여줘야지, 회사 로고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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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창고. 이건 중국 회사 직원들 일하는 방이에요.
야하. 데뷔해 빨리 이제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거 취소 좀 해줘요.
여기 몇 명 직원이 있는지, 뭐 하는 직원들인지 좀.
여기는 직원이 일곱 명이 있어요. 여기 사무실에서는 구매대행, 고객분들이 구매대행 신청을 한 거를 중국 판매자들한테 가격 협상을 해서 단가를 좀 낮출 수 있으면 낮추고 뭐 이런 작업을 해서 구매를 하는 팀이에요.
뭐요?
주문이 답변하시는 분이세요. 우리
하고 싶은 말 다 해도 돼요. 왜냐면 편집하면 되니까.
아,
마음대로 해도 돼. 여기 우리 고객들이 주문 문의로 어떤 게 제일 황당한 질문이 많아.
황당한 질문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음.
원래 거긴 다 착하신 분들이 많아요.
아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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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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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분이 이 친구가 너무 착해서 분명히 있는데 얘기 잘 안 하는 거야.
거짓말, 거짓말. 욕하?
근데
어떤 사람이 진상 손님이야? 진짜 어떤 사람이 진상 손님인지 잘 생각해봐.
요즘 진짜 없어요.
요즘은 없어?
없어요, 요즘에. 생각도 안 나요. <laughs>
아, 그렇죠.
<laughs> 음, 요즘
요즘 상담도 없죠. 요즘 좀 한가하죠.
너무 많이 없어요.
뭐 구정전이라 없어요, 사실. 일도 없고 이제 죽기 굶어 죽게 생겼어. 이 친구가 제일 오래된, 제일 오래된 친구,
제로.
这样 这样这样这样站起来，
제일 오래. 인사하세요.
打个打个招呼，你说中说中文也可以。
중국말로 해도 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는 한국말 못하는 중국 직원. 이 친구가 원래 구매대행 했었잖아. 물건 잘 깎아요.
说你还会讲价。
그 이제는 끝이에요?
음.
아.
인사만 해. 여기도 인사만 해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。
이렇게 가, 가보자.
오케이, 갑시다.
老板好，
인사해, 인사. 안녕하세요.
科长好。 <laughs> 不能滑。
<laughs> 우리 오늘 창고에 물건이 없어요. 구정전이라. 망하겠어. 이제 굶어 죽게 생겼어. 쿠팡. 쿠팡 나가는 거 작업하는 거예요. 쿠팡.
뭐 안녕하세요 했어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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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리가 이 팀이 막 계속 포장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서 일이 없어서 일이 없어갖고
어, 이거 뭐, 뭐 뭔지 좀 설명해 주세요.
에어팩.
사이즈별로 다 있네요, 여기.
아, 야, 추워갖고 <laughs> 추워갖고 이걸로 <laughs> 숨어서 잠자고 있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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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아니, 신박하다.
이게 사실 이걸로 포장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제일 안전하게 가는 거야. 사실. 이게 제일 좋지. 이 에어캡, 이 에어캡보다는 이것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그래도 나는 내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좋아.
팔레트도 있네요.
쿠팡 들어가는 팔레트. 저희가 한 달에 한 달에 한 사백 장 정도 쓰고 있는
科长好。
음. 이거는 이건 뭐냐고.
아, 이게 사업자명인데 이거까지 다 찍어서 왔네.
수빈이. 음. 이렇게 본인들이 케이스 인증까지 다 해가지고 이분은 좀 사업을 조금 하실 줄 아시는 분이에요.
너무 잘하셨다, 이분은.
이 정도면은 그럼 할 게 없잖아. 공장에서 해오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상, 공장에서 오면 제일 좋다. 이런 분들은 내가 볼 땐 구정 전에 한동안 물건이 못 들어가니까 마지막 차에 싣고 들어가서 또 장사해야 하셔야 되니까. 우리 직원들 식사하는데 한번 가볼까? 식당. 물 봐.
오, 따뜻한데 여기는?
어우, 냄새. 아우, 음식 냄새가 확 나네. 그리고 저거는 히터를 틀잖아. 점심 먹을 때 히터를 틀어. 여름엔 또 에어컨 틀고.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좀 시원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있고. 들어오면 잘 나와요?
네, 잘 나와요.
오늘, 오늘 이 호텔에서 합니다. 오늘 여기서 저희 직원들 해요.
오, 아, 인사말 같은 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?
다 왔어? 응, 인사말. 응.
아니요, 번역, 번역해.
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입니다. 저희가 우리 여기 계신 저희 직원분들 일 년 동안 정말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여기 계신 분들, 여기 계신 분들 덕분에 저희 회사가 그래도 일 년 동안 조금 성장할 수 있었어요. 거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일 년 뒤에, 일 년 뒤에 요런 자리를 저 좀 더 크고 성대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같이 노력합시다. 내가 건배 한번 할 테니까 이천이십오 년 우리 회사를 위하여 화이팅 한번 합시다. 화이팅!
加油！
哎呦天哪，这杯太满了。원샷이야. 첫 잔은, 첫 잔은 원샷이야.
第一杯请干杯哈，全都喝完。
그 이제 이거 뽑기 할 거야, 뽑기.
我们 先有顺序的哈，是有顺序的。
뽑기가 뭔지 알죠? 순서가 있어요, 순서가. 첫 번째 뽑히는 사람이 아무거나 가져가면 돼. 그냥 가져가고 싶은 거 가져가면 돼. 알겠죠? 처음에도 내가 안 뽑고 여기 새로 온 손님으로 온 사람이 뽑을 거야. 이등 뽑기 전에 노래 한 곡 할 거야.
宪哥一首，请宪哥一首。
이런 말 아니었어. 너무
红旭日。啊，这个恭喜啊，第一个抽奖的人。
한마디 하고.
呃，祝贺二零二五年蓬勃发展啊！你要几分。
我贴给你试试。
我越来越老了。
아,
不来呢？
我跟你说，你知道曹操为什么有
拿来走，拿来走，拿来走。
피곤해 죽겠습니다. 오늘 날씨 되게 따뜻한데 춥다, 그지?
술 많이 드셔서. 위에서 일정은 잘 마무리되셨나요?
잘했어. 어제 직원들이 좋아해서 다행이야. 다행이었어.